나머지 정리와 인수 정리야. 이거는 나머지 정리하고 인수 정리는 굉장히 중요하고 잘 봐봐, 조금 쉽게 푸는 방법들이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나머지를 구하라 그러면 실제로 나눠야 돼. 또는 뭘로 했어? 조립제법을 했다고.
조립제법.
조립제법에서 나머지 구했잖아.
네, 맞네요.
끝에. 그죠?
네, 맞.
아니면 직접 나누던지, 그지?
맞습니다.
그런데 잘 봐. 쉽게 하는 방법. 어떤 fx가 있어. 어? 얘를 뭘로 나눴냐면 x-알파라는 뭘 1차로 나눴다 해봐. 어? 그때 여기 몫이 있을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얘가 몫이죠? 맞아 안 맞아요?
네.
그리고 뭔가 해가지고 나머지가 생겼어. 오케이?
예.
그럼 이걸 검산식을 해봐. fx는 어떻게 쓸 수 있어? 이걸로 나눴다 했잖아. 이거하고 몫을 곱하면 되잖아. 그지? 엄마, 이거 봐야지. x-알파하고 몫을 곱해요 안 곱해요?
곱해요.
나머지 더하면 되죠? 이렇게 되잖아. 그지? 이게 검산식이잖아. 이거 쓸 수 있죠?
네.
자, 나머지 정리가 뭐냐면 이걸로 나눈 데 있죠? 그죠?
네.
이걸로 나누는데 나머지가 얘잖아. 그러면 얘가 0이 되는 수가 x는 알파잖아. 맞아 안 맞아?
예.
x에다 알파를 딱 대입하면 알파 빼기 알파니까 0 돼 안 돼?
됩니다.
됐죠? 그 알파를 여기다 x에다 집어넣는 거야. fx의 식에다가. 알파를 대입하면 알파 빼기 알파가 돼서 얘가 0이 되니까 qx가 뭐가 되든 상관없이 곱하기 0이면 0일 거 아니야. 그럼 뭐만 남어?
네.
나머지만 남잖아. 이게 나머지 정리야.
예.
아하, 지금 못 알아들었지?
못 알아들었습니다. 다시 해주세요.
잘 봐. 이거는 알아들었는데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야. Fx가 예를 들어 복잡한 5x 4제곱 플러스 9x 세제곱 마이너스 27x 플러스 30, 30은 너무 크다. 10 이렇게 돼 있다고 해봐.
나머지가 10이 아니에요? 10 아니에요?
얘라 해봐. 얘를 뭘로 나누냐면 얘를 x-1로 나누겠다는 거야.
왜 갑자기 x-1?
아, 그냥 예를 들어서.
아.
그러면 몫이 뭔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네.
나머지가 있을 거 아니야.
네.
얘를 구해달래. 나머지 좀 구해달래.
네.
어? 그럼 검산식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러면 얘가 0이 되는 수는 x가 얼마야?
X가 1.
1 대입하면 0 되죠?
네.
네.
왜? x에다 왜 1 대입할 것 같아? 1 대입하면 이게 0 되니까.
네,
그럼 얘가 없어지고 나머지만 생기는 거잖아.
네.
x에다 뭐 대입한다고?
1.
자, 봐. 여기다 1 대입해봐. 얼마야?
5요.
5, 9, 9,
여기다 1 대입해봐. 여기다 1 대입해.
27.
마이너스 27, 10.
마이너스 27 플러스 10은 1 대입해봐. 0이죠? 쫙 없어지면 나머지 딱 되잖아. 그지?
네.
계산해봐. 이거 얼마인가? 이거하고 19, 24죠?
네.
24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3. 이게 나머지라고 이렇게. 그렇지 않으면 나머지를 어떻게 구해야 돼? 직접 나누든지 조립제법을 하든지 해야 되나?
네.
이해됐니?
그럼 그냥 나머지만 구할까요?
나머지만 구할 때 이렇게 구할 수 있다고.
그럼 나머지만 구하고요. 저기 fx는 나머지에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fx라는 식이 있으면 이걸로 나눈다 그러면 x에다 뭐만 대입하면 돼? 1 대입한 이 값이 나머지라고.
아, 저기 앞에 있는 x.
X에다 1만 대입하면 된다고.
오케이.
그게 나머지가 된다고.
오케이.
아니 선생님, x로 나누면 나머지가 어떻게 돼요? X로 나눈다는 건 이게 0 되는 수가 뭐예요?
X.
X로 나눌 때 이게 0 되려면 x가 0 되면 되잖아. 맞아 안 맞아?
네.
그럼 나머지 물어봤지? 그럼 x에다 0만 대입하면 된다고. 0 대입하면 없어지죠? 0 대입하면 없어지죠? 0 대입하면 없어지죠? 얼마예요? 10이 나머지라고요. 이해했어요? 하하, 이거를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봐봐. 그래서 인수정리 나중에 하고 여기 봐요. 예를 들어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다항식 얘를 다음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뭘 구하래? 나머지 구하랬죠, 신혁아. 그럼 이걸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물어봤잖아. 그러면 이게 0이 되는 수가 뭐예요? 2죠?
네.
2를 여기다 대입하면 얼마야? 8이죠?
네. 네.
6, 8, 48.
42.
2 대입하면 4 마이너스 1.
48.
계산하면 얼마예요? 얼마예요?
51.
어?
51.
이게 정답이라고요.
와.
알아들었어?
네.
지금 못 알아들었어.
아, 대충 알아듣. 해보겠습니다.
자, 얘가 0인 게 얼마예요?
예, 0인 게
2분의 1.
2분의 1이죠? 맞지?
네.
자, 여기다 2분의 1을 대입하면 뭐야? 6 곱하기 8분의 1이죠?
6, 4, 에, 아,
네.
여기는 2분의 1이죠?
네.
이렇게 되죠? 그럼 얘가 1이죠? 1 빼기 1은 이게 지워져 안 지워져? 자, 요거 계산해봐.
지워져요.
1이 약분하면 3이고 1학분 4니까 4분의 3.
3.
이게 정답이라고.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4분의 3이라고요.
네.
얘가 0이 되는